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저는 성령의 체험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만유와 만사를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그것을 능력으로 실천하시고 성령께서는 그 실천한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시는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나타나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의 구원을 만세 만대전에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때가 오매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올라가서 몸 찢고 피 흘려 죽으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하시고 오순절날 강림하신 성령께서는 이 사실을 만민에게 마음속에 깨닫게 해주시옵시고 이 구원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로 구 절에 보면은 천년왕국 시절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성전에서 넘쳐나오는 생수의 강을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생수의 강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흘러나와서 모든 짠 바닷물을 다 달게 하시고 죽은 황무지를 수목이 무성한 생명의 가득한 처소로 만들어 놓은 사실을 여기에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 단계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시고 성전에서 물이 넘쳐나와서 큰 강을 이루고 있는데 그 강을 천척을 아래로 자를 재서 내려온 후에 그곳에서 강을 건너가 버렸어요. 그 에스겔이 그 강을 건너가 보니까 강물이 발목에 채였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령의 강물을 건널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발목에 채이는 체험을 예를 들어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발목에 채이는 체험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대단한 오해입니다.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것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 자랑만 알 뿐이요 육신의 일에만 포로로 잡혀있지 영이 죽은 사람이 하늘나라 일을 알 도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 보고 와서 아무리 칭찬해도 무관심하고 아무리 욕을 해도 무관심합니다. 자동차가 와도 일어나 피하라고 고함을 쳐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사람은 반응이 없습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죄와 허물로 죽은 인생들은 하늘나라에 대해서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오직 하늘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영을 살려주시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발목에 채이는 체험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성령의 능력으로 발목을 잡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을 찾는 법도 없고 우리의 힘으로 회개하고 나오는 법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서 여러분과 나의 발목을 잡는 것입니다. 발목이 잡히면 별 도리 없이 반항을 하면서도 끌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제일 처음 체험이 여러분과 나의 발목을 잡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으로 발목이 잡히고 또 다른 사람은 삶의 환경 가운데서 발목으로 잡힐 때가 있습니다. 저는 저희 과거를 돌이켜볼 때 삼십여 년 전에 폐병으로 발목이 잡혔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를 절대로 믿을 사람이 아니요, 가문적으로도 예수 믿을 도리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폐병을 보내가 발목을 탁 잡아버렸습니다. 그 폐병에 발목이 잡혀서 그때부터 성령의 계시를 받기 시작해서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었으며, 우리 아버지, 어머님, 우리 형제들은 저 때문에 발목이 잡혔습니다. 맏아들이 폐병에 걸려서 예수를 믿고 주 안에서 구원을 받고 자꾸 기도하고 예수를 믿으라 그러니 맏아들 때문에 그만 사람의 정으로 발목이 잡혀가지고서 성령의 계시를 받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나는 최근에 이런 이야기를 들어봤었습니다. 한 부부가 예수를 믿지 않는데 그 부인은 처녀 때 예수 믿었으나 믿지 않은 남편을 만나서 그만 세상 재미에 예수님을 완전히 버리고 말았었습니다. 그런데 부인이 중병이 걸렸었습니다. 그래서 큰 병원에서 아주 어려운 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마치고 난 다음에 아직까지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부인은 처녀 때 믿었던 예수님을 기억하고 주님이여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살려주시면 이제 남은 여생은 정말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환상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 상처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를 해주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프던 몸이 예수님의 기도를 받고 난 다음에 환상에서 깨어나니까 몸이 가변하고, 그리고 의사들도 이렇게 빨리 병이 나을 수가 있느냐 아주 감탄을 했습니다. 그래서 곧장 건강에 대해서 퇴원을 하면서 그 부인이 하는 말씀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다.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었다니까 남편이 입이 삐죽하거든요. 그 왜 그러냐니까 내가 죽을 고생을 하고 의사 선생님들이 수술을 해서 고쳐주니까 전부 고치기는 예수님만 고쳤다고 하니까 섭섭하다고.
그렇지 않다고. 정말 예수님이 안 고쳐주었으면 당신이 아무리 수고를 하고 의사 선생님이 수고를 해도 내가 낫느냐? 안 낫는다고 하니까 사람을 무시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집에 와서 얼마 있지 않다가 그 병이 재발했어요. 그만 부인이 또 아파서 죽을 지경입니다. 그 이미 수술 받은 것이 재발해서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니까 부인이 남편을 보고서 원망을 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고쳤다는 것을 부인했기 때문에 벌을 받아가 그러니까 내 죽내고 고함을 쳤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아픈 것은 당신 때문에, 그러니까 당신 빨리 교회 가서 회개를 해야 내가 산다고 하니까 어이구 부인이 재발을 해서 죽는다니까 남편 놀래가 그 길로 교회를 뛰어갔었습니다. 뛰어가서 교회에서 하나님 아버지여, 내가 무슨 죄가 많은지 모르지만 다 용서해 주시고 내 아내를 살려달라고. 그래서 매일 새벽 기도에 나가서 기도를 하고 주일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부르짖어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몇 주일을 계속하고 나니까 하루 그 부인이 집에 있는데 갑자기 마음속에 평안이 들어오더니만 하나님의 음성이 영혼 속에 들려오더랍니다. 이제 됐. 너 남편 발목이 잡혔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부터 너가 낫는다. 그 음성을 듣고 난 다음 아주 거짓말같이 깜짝같이 병이 나버리고 말았었어요. 그래서 그 부부는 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 발목이 잡혔었습니다. 성령에게 발목이 잡혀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모두 다 우리의 환경 가운데 여러 가지 면으로 성령의 능력에 발목이 잡혀가지고서 주를 믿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발목이 잡혀서 발버둥을 치면서 억지로 끌려왔었습니다. 억지로 끌려오는 사람은 마음으로 반항하고 발버둥을 치면서 그러면서 끌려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과정에는 끊임없이 성령과 육체의 갈등이 계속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게 하고 그 사람을 완전한 신앙 속에 들어오게 하는 데까지 얼마나 어려움이 많습니까? 교회에 오면서 늘 마음에 불평이고 열심히 믿는가 하면 또 그 다음 영반대 방향으로 걸어가고, 이러한 과정은 지금 발목이 잡혔을 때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일단 하나님의 성령의 발목이 잡혀놓으면 아무리 불평을 하고 발부둥을 치고 도망을 쳐봤자 별 도리가 없습니다. 발목이 잡혀있는데 잡아당기면 끌려올 도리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성령이 발목까지 온 체험하고 거기에서 늘 발부둥을 치고 반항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 보면은 다시 천사가 일천척을 측량하고 난 다음에 그 강물을 건너라고 하는데 그 강물을 건너니 물이 무릎에 찼더라고 말한 것입니다. 물이 무릎에 찬 체험이란 성령께서 이제 발목이 잡힌 사람을 점점 끌고 들어와서 이제 무릎을 꿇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진실한 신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발목이 잡혔을 때는 발부둥을 치고 퍼덕거립니다. 그러나 이제 점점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분, 항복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항복할 때 무릎을 꿇고서 머리를 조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고집, 인간의 지혜, 능력, 수단, 방법 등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무릎을 꿇습니다. 이는 마치 전장에서 항복한 적이 무장을 해제하고 무릎을 꿇는 것과 한 가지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과정까지 오는 데는 많은 시련과 좌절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렇게 쉽게 무릎을 꿇나요? 자기 힘으로 발부둥을 쳐보다가 정 안 되어서 이제는 끝장이라고 생각할 때 무릎을 꿇고 항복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처음 예수님께 발목이 잡혀서 발부둥을 치고 끌려오다 완전히 헌신을 하다가 종국에 가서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당해야 무릎을 꿇게 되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는 과정은 시간이 걸립니다만 빨리 무릎을 꿇면 꿇을수록 우리에게는 큰 축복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얼마나 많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지나야 우리가 무릎을 꿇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무릎을 꿇는데 무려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께 발목이 잡혀서 칠십오 세 갈대아 우르 땅에서 나왔지만은 자기 고집으로 발버둥을 치고 버둥대고 이십오 년 동안 자기 길을 가다가 나중에 서서히 서서히 자꾸 깨어져서 나이 백 살이 되어서 비로소 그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삭이야말로 순식간에 무릎을 꾼 사람입니다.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순식간에 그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었습니다. 그 결과로 이삭의 생애는 아무런 시험과 환난 없이 한평생을 잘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얼마나 발부둥을 쳤습니까? 육신의 삶의 모형이요, 하나님을 반항하는 자의 모형인 이 야곱은 하나님을 믿지만은 발목만 잡혀서 자기 뜻대로 살려고 발부둥을 침으로 이십여 년 동안 수많은 상처를 입고 고생을 하고 나중에 얍복 나루터에서 천사와 씨름하다가 환도뼈가 어그러져서 쩔름바리가 되어 비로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 같은 청결한 소년도 그는 발목을 꿇는데 십삼 년이 걸렸었습니다. 그는 종으로 팔려가서 고생을 하고 감옥살이를 하고 그 고통 가운데서 십삼 년의 긴 세월의 시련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 앞에 발목을 잡힌 것이 앞으로 무릎을 꿇고 마는 것입니다. 모세와 같은 지혜와 총명이 탁월하고 아주 건장한 청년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실제로는 자기 뜻대로 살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무릎을 꿇게 해서 하나님이 사용하려고 할 때 그 모세를 무릎을 꿇게 하는데 사십 년의 기나긴 세월이 걸렸습니다. 사십 년 미디안 광야에서 그는 눈물을 흘리며 방황하며 목동으로 고생하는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발목을 꿇고 말았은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이 다가오는 것을 이상한 것 같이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 시험과 환난이 여러분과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항복해서 무릎을 꿇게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서 주여, 이제 내 지혜도 지식도 총명도 내 인생도 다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주님께서 맡아주시옵소서. 이런 신앙이 되어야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꾸 자기 마음대로 발버둥을 치고 도망치려고 하고 하나님과 씨름을 하고 대결한 발목이 잡힌 상태에서는 진실로 깊은 신앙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무릎까지 성령이 채워 올라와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항복해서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승하든지 쇠하든지 주님께 내어 맡긴다고 해야 성령께서 이제 그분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체험은 다시 천사가 에스겔 보고 일천 척을 더 재고 난 다음 그 강물을 건너보라고 했는데 그 강물을 건너가니까 물이 허리에 찼었습니다. 여러분, 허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허리를 다치면 그 사람은 아무 힘을 쓰지 못합니다. 그러나 허리가 튼튼하면 그 사람은 굉장히 힘이 센 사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강물이 허리에 닿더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제 우리의 허리까지 올라왔다. 이제는 우리를 완전히 점령해서 성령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까? 허리를 튼튼히 띠를 띠면 그 사람이 강해지는데 우리는 어떤 진리로 허리띠를 띱니까? 우리는 십자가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가 되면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십자가의 진리를 우리에게 깊이 계시해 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성령께서 허리를 꽉 잡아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진리란 무엇일까요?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서 몸짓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조상 처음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그 속에서 대속으로 복구해주는 사실, 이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는 것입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은 잡히는 것 없어도 진리를 알면 진리로 우리 허리띠를 띠고 진리로 힘을 삼고 진리의 능력을 의지해서 이 땅에서 승리로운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허리에 성령이 차서 우리에게 계시해주는 진리란 무엇일까요? 십자가의 진리는 바로 용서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십자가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찢어지고 깨어진 몸을 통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가 용서 안 받는다는 것, 이 놀라운 진리입니다. 인간의 수단이나 방법이나 노력이나 애씀으로 우리는 죄 사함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악 가운데 태어나고 죄를 물먹듯이 먹고 마시고 살았습니다. 어떠한 사람도 자기의 능력과 힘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일평생의 죄를 다 청산해 주셨으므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를 우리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묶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악을 용서받고 그리고 죄를 늘 이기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십자가의 진리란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우리와 같이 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원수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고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성령께서 와서 여러분과 나를 채우시고 여러분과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병드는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말세가 이럴수록 마귀들은 나와서 사람들을 무섭게 병들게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이제 도저히 그 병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미국에 가서 보면은 미국 사람들이 에이즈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약으로서 고칠 수 없는 이런 무서운 병들이 사람들을 세계 속에 침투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께서 우리 연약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병에서 고침을 받을 수 있는 진리로 허리띠를 띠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삶 전체 여러 가지 낭패와 실망과 좌절과 절망을 짓밟아버리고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받는 위대한 믿음으로 우리 허리띠를 띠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나를 대신해서 저주받았는데 왜 우리가 또한 저주 속에 살 필요가 있는 것입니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말미암아 우리는 튼튼히 허리띠를 띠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을 맞이하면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이와 같은 진리의 허리띠로 우리가 단단히 허리를 동여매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허리까지 물이 찼다는 것은 성령이 이제 우리 힘이 되어 주십니다. 용서의 힘이 되어 주시고 충만의 힘이 되어 주시고 치료의 힘이 되어 주시고 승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부활과 영생의 힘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이 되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살게 되면 우리는 이 세상 사람의 능력으로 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라고 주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찾은 사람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자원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허리춤을 잡고서 십자가의 오중복음을 계시해 주면은 이로써 허리띠를 띠고 이것을 의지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알고 그 다음 알았으면 그를 기초로 삼고서 믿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여주겠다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무엇인지 주 이름으로 구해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말하셨으며 너희가 없는 것은 구하지 아니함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우리는 거기에 입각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구하면 오늘날 또 성령의 역사로서 여러분과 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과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또 천사가 에스겔을 데리고 일천 척을 더 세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그 강을 건너라고 하는데 이 강은 헤엄치는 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발이 땅에 닿지를 않습니다. 이제는 헤엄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히 성령께 의지해서 완전히 성령님의 능력으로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삶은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꿈과 같은 것이겠죠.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서 사실 동안에 완전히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셨습니다. 마치 성령의 바다에서 헤엄치는 것 같은 그런 삶으로 완전히 성령께 의지해서 예수님은 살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거룩한 열두 사도도 모두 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서 온전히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 성령 안에서 헤엄치듯이 살았었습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이와 같이 완전히 성령께 사로잡혀서 성령 충만해서 성령이 시키는 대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장차 이 세상을 떠나 천당에 들어가면 이젠 그건 완전히 성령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바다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삽니다. 성령은 어떠한 영일까요? 성령은 살리는 영인 것입니다. 이 에스겔이 본 것처럼 성령님께서 저 하나님의 성전에서 넘쳐나와서 저 염해로 들어가는 바다로 비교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바닷물이 출렁이는 곳마다 모든 죽은 것이 살아났다고 말했습니다. 광야에는 무성한 나무가 자라고 오곡백과가 물어있고 그리고 거기에는 물고기들이 놀고 모든 죽은 바다가 살아난다고 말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의 몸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넘쳐나면 우리의 삶 전체 속에 죽은 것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의지한 사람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될 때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해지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역사하는 하나님의 생기와 생명의 역사가 우리 생활 속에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사망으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미움이 사망을 가져옵니다. 불안과 공포가 사망을 가져옵니다. 마음의 낙심과 좌절감이 사망을 가져옵니다. 죄책과 절망이 사망을 가져옵니다. 어느 곳에 가나 사람들이 보는 곳에는 사망의 세력이 꽉 들어차 있고 그러므로 불행과 절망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이 우리의 성전에서 넘쳐나가게 되면 그 가는 곳마다 사망을 생명의 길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미움 대신에 사랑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공포 대신에 평안과 확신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좌절 대신에 용기와 승리에 대한 확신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책 대신에 용서와 의로 꽉 들어줍니다. 불행 대신에 행복으로 우리 마음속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리하면 너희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은 성령께 발목이 잡혀서 겨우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러한 단계의 체험만 한 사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께 더 이끌려가서 결국에는 깨어져서 항복하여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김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주께서 친히 이끌어주는 체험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떠한 사람은 더 나아가서 이제는 성령의 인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완전히 깨닫게 되고 십자가의 오중복음과 삼박자 축복을 깨닫고 그것을 삶의 힘으로 삼고 그것의 허리를 의지하고 이제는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서서 믿음과 순종으로 사는 삶을 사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떠한 사람은 이제 완전히 하나님의 성령께 내어 맡기고 완전히 자나 깨나 사나 죽으나 하나님 뜻대로 온전히 사는 이와 같은 신앙생활로 발전 창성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 대한 분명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서 멸망하기를 원치 않으시고 여러분께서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뜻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과 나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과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서 죄악의 포로가 되어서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멸망받는 것 절대로 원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심판하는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의 찢어진 몸과 흘리신 피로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제가 성령에 충만하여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대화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기록한 말씀만 주었을 뿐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기록한 말씀만 읽을 뿐 아니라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직접 마음속에 듣고 하나님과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살아있는 교통과 교제를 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머릿속에 공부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입각해서 하나님과 살아있는 대화를 하기를 하나님은 오늘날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히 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내가 언제나 건강하여 생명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병들고 연약하고 패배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오늘날 온 세상은 모두 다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절망에 처한 사람에게 도움의 손길을 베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랑하는 예수 믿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모든 저주를 다 벗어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서 패배적이고 절망적이며 부정적인 이 모든 저주를 다 벗어버리고 마음속에 하나님의 축복의 생명 강수를 받아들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아야 우리의 손을 통해서 온 천하 만국에 생수의 강을 나누어 마실 수 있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은 얼마 남지 않아여 끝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곧 강림하십니다. 이 세계의 모든 역사는 마지막을 향해서 숨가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살 도성이 되지 못할 때가 곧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은 하늘나라를 사모하고 하늘나라의 목적을 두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썩어질 땅에 마음을 두지 말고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를 향해서 간절한 소원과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성령의 생수의 넘친 가운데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삶의 위대한 힘을 얻고 살다가 천국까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에서 넘쳐나오는 생수가 우리들을 사로잡아 주심을 감사하옵나이다. 혹은 발목이 잡힌 사람, 혹은 무릎을 꿇은 사람, 혹은 허리에 찬 사람, 혹은 성령의 강에 헤엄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린 모두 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강 속에서 헤엄치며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시고 있는 것을 알고 있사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우리를 깨뜨려 주시옵소서. 발목이 잡혀 반항한 사람은 깨어져서 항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항복한 사람은 더 성령이 충만해서 이제는 십자가의 진리로 허리를 묶고 말씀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러한 단계에 도착한 사람은 이제 더 기도해서 완전히 성령님의 인도를 쫓아 사는 단계까지 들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버림받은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사 성령 보혜사를 보내셔서 우리들을 불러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점점 깊은 신앙세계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 들어가게 만들어주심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인들은 모두 다 성령의 강에서 헤엄치는 자리에 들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고 성령의 은사가 가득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생명이 가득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문자만 가진 형식적인 의식적인 신앙인이 되지 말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